애교가 가장 많은 멤버는 누굴까요?
영훈이 형 아닐까요?
그렇죠.
네, 영훈이 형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.
애교 빼면 시체라고요?
애교 빼면 시체요?
시체는 아니고.
네, 애교 빼면 아쉽 정도죠.
동상 정도.
동상?
멋있어지려고요.
1. 오케이, 2, 3, 4. 자, 이거를 뭐 이게 5. 마지막.
와이니. 와. 와이니 냥.
해도 돼, 내 거라고 해도 돼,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. 야 말고 오늘부터 내 거 해.
음악 주세요. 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. 냠냠. 누구보다 제일 귀엽대. 아잉. 포동포동한 내 배짤. 이제부터 네 거야.
그러면 굉장히 안 좋으시네.
있잖아. 영훈이도
반칙! 반칙! 선글라스! 선글라스 반칙!
타고 싶어요. 영훈이 저거 타고 싶어요. 나 원래 이거 잘 안 하는데 오늘 해야겠어요.
아, 그래요? 그래요? 아, 귀엽네, 귀엽네. 흥행흥 한번 해볼게요.
귀엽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았습니다. 귀여워서 넘어간다.
미안해, 내가 많이 늦었지. 미안해, 내가 많이 늦었지. 한 번만 기회 주세요. 한 번만 기회 주세요. 나도 애교 못해. 근데 나는 돌려줄 생각이 없는데. 아레나 왔죠요.